안녕하세요. 구워 먹고 볶아 먹어도 맛있는 양송이 버섯을 이렇게 만들어 보세요. 먹어본 양송이 요리 중 가장 맛있을 거예요. 마요네즈 세 큰술, 다진 마늘 반 큰술, 설탕 반 큰술, 후추 한 꼬집 넣고 섞어서 소스를 만듭니다. 취향에 따라 레몬즙을 추가해도 좋아요. 양송이버섯 대부분을 갓부분과 일자가 되게 자릅니다. 튀어나오지 않게 잘라내면 돼요. 양송이버섯 손질은 젖은 면포나 키친타올로 살살 털어내도 좋고 빠르게 하고 싶다면 물에 헹군 뒤 키친타올로 물기 닦아 사용해도 좋습니다. 취향껏 선택해서 손질하면 돼요. 계란 세 개, 고운소금 한 꼬집 넣고 계란을 풀어주세요. 빵가루 백 그램, 물 네 큰술 넣어 섞어주세요. 마트에서 파는 일반 빵가루에는 물을 조금 섞어야 촉촉해지면서 더 바삭한 튀김옷이 입혀집니다. 양송이버섯을 봉지에 넣고 튀김가루 수북하게 두 큰술 넣어 흔듭니다. 양송이버섯을 꺼낸 뒤 아까 잘라놓았던 양송이버섯 대부분도 가루에 넣어 흔들어주세요. 계란, 빵가루 순서로 튀김옷을 입힙니다. 양송이버섯 대부분도 똑같이 진행하세요. 식용유가 예열되면 중불로 낮추고 양송이버섯을 튀겨주세요. 빵가루 조금 식용유에 넣었을 때 바닥을 치고 바로 올라오면 예열된 거지만 넣자마자 검게 변하면 온도가 너무 높으니 식용유 더 넣어 온도를 낮춰주세요. 속이 익었나 걱정하지 말고 노릇하게 튀겨서 바로 꺼내면 돼요. 간단하지만 감탄 나오는 양송이버섯 요리. 양송이버섯튀김 레시피는 여기까지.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다음에 또 만나요.